여러분, 야구에서 가장 쉽게 지워지지 않는 편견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체격입니다. 키가 크면 잠재력이 있고 체격이 작으면 한계가 있다는 생각. 이건 아직도 야구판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고정관념을 정면으로 뒤집는 한 선수가 스스로 전면에 나섰습니다. KBO 최단신 김성윤. 그리고 그의 한마디가 삼성 라이온즈 안팎을 흔들고 있습니다. 골든글러브, 다음엔 제 겁니다. 이 말이 왜 이렇게 크게 들릴까요? 단순한 자신감 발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건 탈락의 아픔을 삼킨 선수의 선언이자 2026 시즌을 향한 공개 도전장이기 때문입니다. 김성윤이라는 이름을 떠올리면 많은 팬들이 먼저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빠르다, 성실하다, 열심히 뛴다. 하지만 그 뒤에는 늘 이런 말이 따라붙었습니다. 잘하긴 하는데 임팩트는 좀 지지급은 아니지 않나? 이 말들 나쁘게 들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선수에게는 가장 잔인한 말이기도 합니다. 좋은 선수와 최고의 선수 사이에 선을 그어버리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김성윤은 그 선을 2025 시즌 내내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수비에서 실수는 적었고 기동력은 리그 최상위였고 외야 커버 범위 역시 숫자로 증명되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골든글러브 탈락. 이 장면은 김성윤에게 단순한 결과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인식이 한 번에 정리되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많은 선수들이 이 순간에 두 갈래로 나뉩니다. 그래도 난 여기까지인가 보다. 아니면 이 기준 자체를 바꿔야겠다. 김성윤은 두 번째를 택했습니다. 중요한 건 그가 좌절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항의도 없었고 불만도 없었고 핑계도 없었습니다. 대신 그는 아주 조용히 하지만 아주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다음엔 논쟁이 나오지 않게 하겠다. 이 말이 왜 무서울까요? 받아달라가 아니라 차지하겠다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김성윤의 선언은 단순히 상 하나를 목표로 한 말이 아닙니다. 이건 자신을 둘러싼 인식을 완전히 바꾸겠다는 선언입니다. 나는 체격이 작은 외야수가 아니라 삼성 외야의 기준이 되겠다. 이건 선수 개인의 목표를 넘어 팀 구조까지 흔들 수 있는 말입니다. 삼성 외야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화려한 이름도 있고 파워 있는 타자도 있고 잠재력 있는 젊은 자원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서 김성윤은 늘 조용한 카드로 분류돼 왔습니다. 없으면 허전하지만 있어도 중심은 아닌 카드. 하지만 바로 이 위치가 가장 무서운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조용히 쌓은 신뢰는 어느 순간 판을 뒤집기 때문입니다. 김성윤의 가장 큰 무기는 눈에 띄는 홈런이 아닙니다. 강한 송구도 아닙니다. 그의 무기는 실점이 나지 않게 만드는 플레이입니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첫 스텝, 애매한 타구를 단순하게 처리하는 판단, 투수가 가장 편해하는 방향으로의 커버. 이건 하이라이트로 잘 안 잡힙니다.
하지만 경기를 보는 사람들은 압니다. 아, 저 선수가 있어서 투수가 편해졌구나. 골든글러브는 원래 이런 선수에게 주어져야 합니다. 김성윤은 바로 이 기준을 다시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2026 선언은 단순한 목표 제시가 아닙니다. 기준을 바꾸겠다는 선언입니다. 키가 작아도 장타가 없어도 화려하지 않아도 외야 수비의 기준은 안정감이어야 한다는 주장. 이건 삼성 외야 전체의 판도를 흔들 수 있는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김성윤은 자기 장점을 과장하지 않습니다. 단점을 숨기지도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잘하는 걸 끝까지 밀어붙이겠다. 이 태도가 선수를 오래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한계를 돌파하게 합니다. 그래서 요즘 삼성 내부에서는 이런 말도 흘러나옵니다. 김성윤은 이제 경쟁자가 아니라 기준이 되고 있다. 이건 선수에게 주어질 수 있는 가장 무거운 평가입니다. 물론 아직은 말일 뿐입니다. 2026 시즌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고 골든글러브 투표는 아직 멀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김성윤은 이미 마음속에서는 다음 시즌을 전쟁처럼 준비하고 있다는 것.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이 나와야 합니다. 김성윤은 어떻게 이 자신감을 갖게 됐을까요? GG 탈락 이후 그를 바꾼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선언이 삼성 외야 경쟁 구도를 어떻게 흔들 가능성이 있을까요? 파트 1에서 이야기했듯이 김성윤의 선언은 감정적인 발언이 아닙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김성윤을 이렇게 바꿔놨는가? GG 탈락은 결과였고 진짜 변화는 그 이후에 시작됐습니다. 김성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의외로 야구를 더 잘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먼저 야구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꿨습니다. GG 투표 결과가 나온 뒤 그는 주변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강점이 제대로 보이지 않았던 거다. 이 말은 변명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김성윤의 경우 이 말 뒤에 행동이 따라왔습니다. 김성윤은 자신의 플레이를 다시 쪼개기 시작했습니다. 수비 한 타구 한 타구, 첫 스텝이 늦은 장면, 커버가 반박자 빨랐던 장면. 이걸 단순히 잘했다 못했다로 나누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에서 투수는 편했을까? 이 질문을 기준으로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아주 수준 높은 사고방식입니다. 수비를 자기 평가가 아니라 투수 시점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뜻이니까요. 이 과정에서 김성윤은 한 가지 사실을 명확히 인식하게 됩니다. 자신은 홈런으로 박수를 받는 선수가 아니라 실점을 지워버리는 선수라는 것. 그리고 그 가치는 기록지보다 팀 승리에 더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 이걸 확신하게 된 순간부터 김성윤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훈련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타격 보완에 많은 시간을 썼다면 이제는 수비와 주루의 정밀도에 더 집중합니다. 같은 타구를 10번이 아니라 50번 처리. 같은 스타트 동작을 반복해서 미세 조정. 송구보다 포구 이후 첫 판단을 우선 훈련. 이건 눈에 띄지 않는 훈련입니다. 하지만 이런 훈련은 선수의 바닥을 끌어올립니다. 김성윤이 최저점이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기 시작한 이유입니다.
여기서 하나 짚고 가야 할 포인트. 김성윤의 자신감은 갑자기 생긴 게 아닙니다. 그는 이미 삼성 외야에서 가장 많은 신뢰를 받는 방향으로 조용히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투수가 위기일 때, 점수차가 한 점일 때, 흐름이 넘어갈 것 같은 순간 김성윤은 항상 같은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선수 본인도 깨닫습니다. 아, 나를 이렇게 쓰는구나? 이 순간 선수의 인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김성윤은 이제 더 이상 기회가 오면 잘하겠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상황은 내가 맡아야 한다. 이 차이는 엄청납니다. 전자는 기다리는 선수이고 후자는 책임지는 선수입니다. 삼성 외야 경쟁 구도에서도 이 변화는 분명히 감지됩니다. 예전에는 타격 컨디션에 따라 라인업이 흔들렸다면 지금은 수비 안정감을 누가 보장하느냐가 중요한 기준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기준에서 김성윤은 점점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163cm라는 체격은 여전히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김성윤은 이걸 약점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더 빨리 움직여야 한다. 그래서 내가 더 정확해야 한다. 이건 체념이 아니라 전략적 선택입니다. 그래서 그의 지지 선언은 허공을 향한 외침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어떤 기준에서 평가받을 것인지를 정해두었습니다. 실책 0에 가까운 수비, 투수 체감 안정감, 경기 후반 영향력. 이 기준에서 자신은 절대 밀리지 않는다는 확신. 이게 바로 163cm 최단신이 당당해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냉정한 질문을 하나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골든글러브가 가능할까? 이 질문은 숫자와 인식의 싸움입니다. 수비형 외야수는 늘 같은 벽에 부딪힙니다. 타격 스탯이 눈에 띄지 않는다. 화려함이 부족하다. 비교 대상이 늘 파워형 선수다. 김성윤은 이 벽을 정면으로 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그래서 그의 목표는 단순한 개인 수상이 아닙니다. 삼성 외야의 기준을 바꾸겠다. 이 말이 실현된다면 삼성 외야 경쟁 구조 자체가 달라집니다. 타격만 잘하면 되는 외야, 수비 주루까지 포함한 외야. 이 변화는 팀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만 남았습니다. 김성윤은 이 선언을 끝까지 증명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삼성은 이 선수를 진짜 기준으로 밀어줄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FC 93벤츠 최단신의 선언이 말로 끝날지 아니면 리그의 인식을 바꿀 사건이 될지.